네, 우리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사랑에 나는 위로를 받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그러한 한 주 또 한 주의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네, 기도했듯이 지금 부천창대교회 크리스마스 blessing 팀이 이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생각나실 때 기도해 주시고, 또 예배 이후에 어, 저와 이제 몇몇 엠씨 리더십들은 어, 가서 또 이제 어, 축복 격려를 해주러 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마음이 있는 분들은 함께 가셔도 좋습니다. 제 차에 자리가 남으니까요. <laughs> 여러분 함께 가셔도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서른 명이 또 비어있는 자리 속에 또 어색함이 있지만 또 그 가운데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 시간이 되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지난주, 지난주 한 주 크리스마스 이제 특별 예배로, 성탄 특별 예배로 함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에 대해 의미를 함께 살펴보았죠. 어, 지난주 이야기했듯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바로 존재의 계시였습니다. 어, 초월자, 어, 가장 우리와 어떻게 보면 다른 높으신 분이 이 땅에 오심으로써 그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셨고, 우리가 그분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시간이, 그리고 어, 인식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성탄절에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사랑의 계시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하나님이 가장 순수하고 사랑의 결과인 생명으로 이 땅에 오신 모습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다라고 했, 이야기했습니다. 가장 낮은 아이라는 모습, 생명의 사랑의 결과물로 오심으로 우리는 그 사랑의 계시를 받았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사람에게 빛으로 오셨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어둠 가운데 있던 우리에게 하나님의 소망을 품게 하셨고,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이 되시는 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태어나셨고 가장 낮은 초라한 모습으로 오셨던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볼 말씀은 그 예수님께서 탄생하시고 정말 얼마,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있는 사건을 기록한 말씀인데요. 바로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던 사건을 기록한 말씀입니다. 왜 예루살렘으로 그들이 갔을까요? 왜 요셉과 마리아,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는지 오늘 읽었던 말씀 이전에 이십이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보겠습니다. 모세의 율법에 따라
정결 의식을 치를 때가 되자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를 데리고 예루살렘으로 갔습니다. 이것은 주의 율법에 첫 번째 태어나는 모든 남자 아기는 하나님께 거룩한 사람으로 불릴 것이다 라고 기록된 대로 아기를 주께 드리고 또 산비둘기 한 쌍이나 어린 집비둘기 두 마리라고 한 주의 율법을 지켜 희생제물을 드리려는 것이었습니다.
아멘. 자, 말씀에 기록하듯이 이스라엘 율법에서는 어, 장자, 즉 첫째 남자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반드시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속 제물을 드렸어야 했습니다. 어, 출애굽 당시 어, 마지막 재앙을 기억해 봅시다. 출애굽 당시 마지막 재앙이 뭐였, 뭐였죠? 바로 맞아요. 네, 어, 대답해 주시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장자의 죽음이었죠. 장자의 죽음이었는데 이스라엘 민족은 그 문지방에 어, 문설주와 문지방에 어린 양의 피를 바름으로 그 죽음이 Passover, 어, 유월절을 기념하듯이 그 죽음이 넘어가는 은혜를 그들이 경험했습니다. 어, 그 은혜를 입은 이스라엘 민족은 그래서 그 이스라엘 아이가 태어났을 때, 특별히 남자 첫째 아이가 태어났을 때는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를 드리게 되어 있었어요. 어린 양의 보혈을 그 문설주와 문지방에 발랐던 것처럼 이 아이가 태어났을 때 얼마 지나지 않아 예루살렘 성전으로 그 아이와 함께 가서 이 어린 양의 제물을 드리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들의 율법, 정결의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이 태어나시, 태어나시고 얼마 지나지 않아 예루살렘으로 가는 사건을 기록한 것이죠. 어, 아마 마리아가 출산을 하고 나서 이 그 또 율법의 정결법에 의해서 마리아가 정결해지려면 사십 일이 지나, 지났어야 됐기 때문에 아마 이 시기는 대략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아이의 모습으로 한 사십오 일에서 오십 일째 되는 어, 그 사건이라고 추측을 합니다. 일반적으로는 어린 양을 제물로 드리지만 어, 요셉과 마리아는 가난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가난한 사람에게 대체로 할 수 있는 제물인 비둘기로 이 제사를 드리기로 결심하고 올라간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그들은 갔고 예루살렘에 도착해서 오늘 읽었던 말씀처럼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시므온이라는 사람인데요. 우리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도 다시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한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로하실 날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 시므온에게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에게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않으리라는 성령의 계시가 있었습니다. 시므온이 성령에 이끌려 성전 뜰 안으로 들어갈 때 아기의 부모가 율법의 규정대로 행하기 위해 아기 예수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율법의 규정대로 하기 위해 아기 예수를 데리고 들어왔습니다. 자, 예루살렘에 도착했는데 이 예수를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었어요. 아기 예수를 기다리는 사람. 그 사람은 바로 시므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시므온이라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었나요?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고 그 뒤에 또 설명하는 한 가지는 이스라엘의 구원을, 이스라엘을 위로할 날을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전반적으로 살펴보면 이 시몬이라는 사람의 나이가 적지 않은 것을 우리는 알게 되죠. 나이가 굉장히 많았던 사람, 이 마지막 나이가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인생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 그에게 살아가는 이유는 딱 한 가지였어요. 바로 이스라엘 위로할 구원자 메시아를 그가 보는 것이 그가 살아가는 이유였습니다. 바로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기다림 속에 그는 살아갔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게 구원의 날을 생각했던 것이죠. 시므온은 그리스도를 만날 구원의 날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또 어떤 삶을 살았다고 이야기하나요? 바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그가 특별했던 것은 무엇이냐면요, 의롭고 경건한 것도 너무나 좋은 것, 그리고 특별한 것이지만 그가 가장 특별했던 것은 바로 성령님과 동행했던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읽었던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이십칠 절 세 구절마다 나오는 말씀이 무엇인가요? 이십오 절에 성령께서 시몬에게 머물러 계셨다. 그리고 이십육 절에 성령의 계시가 그에게 있었다. 그리고 이십칠 절에 시몬이 성령에 이끌려 올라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원의 날에 대한 간절함과 기다림이 있는 사람은 어떠한 삶을 살아가냐면요, 시몬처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그 가운데 머무는 것이죠. 구원의 날을 기다리며 메시아 그리스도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물론 구원을 받았습니다. 칭의, 주님께서 죄인 되었을 때 우리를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았죠. 그러나 동시에 시작되는 것은 무엇이죠? 성화와 성화의 구원의 과정, 그리고 마지막 영화의 날을 우리는 기다리면서 계속해서 구원을 이뤄나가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냥 한순간에 구원을 받았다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시므온처럼 우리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되냐면요, 구원의 날을 기다리고 간절함으로 소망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많은 크리스천들이 의아해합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도대체 무엇인가? 어떻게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 궁금증을 어, 가지고 있는 분들이 많은 것임을, 많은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몬의 삶이 보여주죠. 마지막 날, 그리고 성화의 그런 구원의 날, 매일매일을 하나님 안에서 그리스도를 바라며 구원을 바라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성탄절이 이 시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성탄절은 한마디로 예수님께서 이 땅의 구원을 본격적으로 시작하신 날이잖아요. 우리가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야 되나요? 바로 내일이지만 정말로 우리가 주님의 그 탄생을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속에 고백하면서 간절함을 가지고 기다림을 가지고 주님을 바라보는 삶을, 시간을 보내야 되는 것이죠. 성탄절에 그냥 분위기에 휩쓸려서 그냥 약간 아늑하고 편안하고 약간 코지한 그런 분위기 속에 그냥 기, 그냥 그 즐거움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간절함과 기다림이 이 성탄절의 시기 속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는 이야기했듯이 영화의 날을 소망해야 되는 사람인 것이죠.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항상 마음에 품고 살아가야 됩니다. 그냥 성탄절 하루만 뭔가 주님의 기쁨을, 주님의 탄생을 기뻐하는 건 너무 좋지만 성탄절 이후에도 그 삶이 지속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성탄절 이후에도 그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간절히 소망하며 간절히 기다리며 이십오 절에 나오듯이 손꼽아 기다리는 그 시므온의 자세가 우리의 자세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매일매일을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다라는 것이죠. 성탄절 하루 지나서 성탄절까지 아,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 기쁘다, 이러한 그냥 고백하고 성탄절 다음 날 다시 현실 속에 절망과 좌절의 삶을 살아간다면 그것은 성탄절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그냥 빨간 공휴일 하루를 우리가 쉼을 기뻐하는 삶이겠죠. 이 시기에 우리가 다시 한번 고백해야 되는 것은 구원의 날을 소망하며 기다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구원의 날이 여러분 성탄절 하루에 한정되지 않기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구원의 날을 생각할 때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손꼽아서 예수님의 오심을 그리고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은 우리가 구원의 날을 소망하며 살아갈 때 가능한 것임을 기억하면서 그 구원의 날을 손꼽아 기다리는 사람, 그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구원의 날을 손꼽아 기다립시다. 구원의 날을 손꼽아 기다립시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이십팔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시므온이 아기를 팔에 안고 하나님을 찬양하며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몬이
다스리시는 주여, 이제 주께서는 주의 종이 평안히 가게 해 주십니다. 제 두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습니다.
아멘. 자, 마침내 시몬은 그렇게 기다리던, 손꼽아 기다리던 이 구원자를 만나요. 아기 예수를 만납니다.
그리고 아기를 팔에 안았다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원어적인 의미로 보면 양팔로 그걸 받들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얼마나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의 삶 속에 그가 이 아이가 구원자라는 것을 알았을 때, 그리고 그에게 마침내 그 시간, 간절함과 기다림 속에 있던 그 시간이 그에게 찾아왔을 때 그는 주체할 수 없는 기쁨을 맞이하게 되는 것을 바라봅니다. 이 시므온의 이름의 의미가 하나님이 그에게 응답하셨다라는 뜻이거든요. 정말로 간절함을 가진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라는 말씀을 우리는 볼 수 있죠. 간절함과 기다림 속에 그는 하나님의 응답을 받았습니다. 간절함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께서 결코 외면하지 않아요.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응답을 듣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과 소통이 안 되는 것처럼 살아갈까요? 간절함과 기다림을 가지고 살아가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나의 삶 속에 없기 때문에 하나님의 응답이 보이지 않을 때가 많은 것이죠. 그러나 시므온은 그렇지 않았고 간절함과 기다림을 가지고 마침내 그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는 찬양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특별히 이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은 이 시므온의 고별 노래, 이 고별송, 고별송이라고 불리며 이 전통교회에서는 기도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가 얼마나 기뻐했는지 잘 나타내는 말씀이죠. 그는 완전한 평안, 세상 어떤 것도 줄 수 없었던 완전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보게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기 때문에 그가 그러한 기쁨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생각해 봅시다. 그의 손에 붙들려 있는 것은, 붙들려 있는 존재는 어떠한 존재였죠? 예수님이지만 아기 예수님이었고 태어난 지 대략 뭐 사십오 일, 오십 일밖에 안 되는 정말 아무 힘도 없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아무 능력도 없는 정말 연약한 모습의 존재였어요. 그런데도 이 시므온은 그 아기를 보면서 정말로 보-, 어떻게 보면 정말 작고 보잘것없는 생명이지만 그 아이를 보면서 구원이다 라고 삼십 절에 두 눈으로 주의 구원을 보았다라고 그가 고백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미래에 대해 얘기하지 않아요. 이 아이가 장래의 구원자가 될 것이다, 그냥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존재 자체가 그에게는 구원이었다라는 것이죠. 마치 할아버지가 손주를 보면서 뭐 앞으로 크게 될 녀석이야 막 이렇게 막 생각하잖아요. 이렇게 아, 우리 손주는 크게 될 녀석이다, 자식이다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러한 미래적인 얘기가 아니라 이 시몬이라는 할아버지는 오늘 그냥 존재 자체에 대해 구원자라는 인식이 있었어요. 이 존재 자체가, 이 아이가 구원자, 그 가장 연약하고 아무런 능력이 없는 상태임에도 아이여도 이미 구원자이시며 구원의 그 자체이시며 그 순간 시몬은 구원의 참 기쁨을 경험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은 존재가 되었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그 가운데 펼쳐질 때 우리는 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예수님을 만난 사람은 이러한 구원의 감격의 기쁨이 있는 사람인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탄절 예수님의 탄생을 이 시기에 다시 기념할 때 어떠한 것을 회복해야 되는가? 구원의 날을 기다리고 또한 구원의 기쁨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 시몬이 예수님을 만나서 이렇게 기뻐하잖아요. 정말 보잘것없는 아기 예수인데도 그냥 그 존재 자체가 구원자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에게는 세상에 어떠한 줄 수 없는 기쁨이 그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뭐라고 하나요? 이십구 절에 이제는 주의 종이 평안히 가게 해달라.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님을 만난 참 기쁨을 가진 사람은 세상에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시몬에겐 더 이상, 물론 노년의 나이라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에게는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난 참 기쁨이 있으니까 그에게는 지금 이미 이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가 된 것이죠. 내가 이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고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가거나 똑같은 것입니다. 죽어도 여한이 없는 것이죠. 예수님을 정말 만나면 여러분, 이 땅에 어떤 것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바울이 이전 것을 다 배설물로 여겼던 것처럼 예수님을 만난 참 기쁨이 그에게 있을 때 이전 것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을 이야기했던 바울처럼 우리의 인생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기쁨을 회복할 때 나의 삶에 어떠한 것도 방해하지, 방해받을 수 없고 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하루빨리 만나고 싶다. 하나님의 나라에 내가 더 빨리 가고 싶다라는 고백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달라요. 도피의 성격과는 다릅니다. 이 정말로 어둠과 그리고 어, 살아가기 힘든 세상 속에 아, 빨리 그냥 하나님 나라에 가고 싶다라는 개념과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 나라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냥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고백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러잖아요. 우리는 아, 빨리 그냥 죽어서 빨리 천국에 가고 싶다. 이러한 어떤 도피적인 성격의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게 아니라 오늘날 내가 살아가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세상 속에 소, 세상에 희망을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소망을 둘 때 정말로 똑같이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만난 기쁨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구원을 받은, 구원을 받은 사람의 기쁨의 모습을 회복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러한 사람은 오늘날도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구원을 기다리면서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은 구원의 참 기쁨을 누리게 되고 지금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것이에요. 그냥 빨리 벗어나고 싶은 세상이 아니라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이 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저는 여러분이 이 땅에 존재하지만, 이 땅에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나라 가운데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옆 사람이 다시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갑시다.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갑시다. 우리 마지막으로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 구원은 주께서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신 것으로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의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는 영광입니다.
자, 그렇게 참 기쁨을 경험한 시므온이었어요. 시므온에겐 더 이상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보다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았죠. 그가 누렸던 어떠한 것도 그 기쁨을 대신할 수 없었습니다. 마치 이런 것이죠. 완전 똑같은 비유는 아니지만 어, 운동을 할 때 아드레날린이 이제 분비가 되잖아요. 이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 고통과 어떠한 고난도 어, 이렇게 감소돼서 느껴지게 됩니다. 운동할 때 이제 근육의 피로나 또 어떤 아픔의 통증이 있는데 이 아드레날린이 분비가 되면 그 고통이 덜하다고 하잖아요. 더 이상 시므온에게는 이러한 어떤 세상의 고난, 시험, 또 세상의 물질, 세상의 어떤 것도 어, 그에게는 아무렇지 않았던 거예요. 하나님을 만남으로, 예수님의 구원의 그 구원자를 만남으로 참 기쁨이 있을 때 그에겐 더 이상 이전 것이 중요하지 않았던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은 또 무엇을 기록하나요? 이 구원에 대해 하나님의 입장에서 이야기합니다. 어, 시므온이 하나님의 그 구원을 기다렸던 것처럼 그 구원의 날, 그리고 이 구원을 기다리신 분이 또 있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삼십일 절 말씀처럼 이 구원은 주께서 모든 백성 앞에 마련하신 것, 마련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께서 이 모든 사람을 향해 이 구원자 예수님을 준비하셨다라는 것을 말씀은 기록하는 것이죠. 예수님, 하나님 또한 이 모든 플랜을 가지고 준비하시고 가장 하나님의 타이밍에 적합한 타이밍에 예수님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뿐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의 구원의 기쁨이 선포되는 날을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냥 우리만 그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또한 그날을 준비하고 기다리고 계시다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까지 복음이 전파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기다리고 계신 것이죠. 여러분, 선물도 적합한 타이밍이 있잖아요. 우리가 선물을 어떤 사람을 대상으로 선물을 준비할 때 어, 선물을 준비하고 그냥 아무 때나 주지 않죠. 가장 이 사람에게 적합한 타이밍, 뭐 생일 선물이면 당연 생일날 줘야겠죠. 생일 지나고 나서 주는 선물은 그 의미가 조금 퇴색될 거 아니에요? 어, 그런 것처럼 선물도 가장 적합한 타이밍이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선물을 준비하셨는데 가장 적합한 타이밍, 하나님께서 그 선물을 줄 타이밍을 기다리고 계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선물은 어떠한 선물이었나요? 이방 사람에게는 계시의 빛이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은 영광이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직 믿지 않는 이방 사람들, 어둠에 있던 사람들에게는 빛이, 빛의 선물이었고 믿는 사람에게는 영광의 선물이라고 말씀은 기록하고 있어요. 가장 완벽한 선물, 가장 적합한 타이밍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어둠에 있는 사람에게 빛으로서 계시가 되는 선물이었고 믿는 사람에게는 영광의 선물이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전해야 되는 빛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오늘날 살아갈 때 우리가 전해야 되는 빛은 무엇인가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겠죠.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께서 가장 완벽한 선물이 예수님의 탄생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였잖아요. 우리 역시 당연 전해야 되는 그 선물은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너무나 큰 선물인 것이죠. 구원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너무나 큰 선물을 내가 혼자 다 누릴 수 없는 그 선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나눠줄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는 선물을 가진 사람, 그리고 그 선물을 나눠줄 수 있는 사람인 것을 여러분 기억하길 축복합니다. 주님과 함께 살아갈 때 구원의 날을 기다리면서 성령님과 동행하면서 그리고 구원의 기쁨을 매일매일 살아가는 사람은 그 선물이 너무나 그 가운데 충만하고 기쁨이 충만하기 때문에 그것을 가만 내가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그 선물을 흘려보낼 수 있는 사람, 선물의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 것이죠. 여러분, 구원의 날을 기다리는 가진 사람이 이런 것을 누릴 수 있습니다. 기다림이 있을 때 성령님과 동행하는 사람을 살아, 살게 되고 구원의 참 기쁨을 누리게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그 빛을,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계획하시고 주신 그 선물을 전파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이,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이 어떻게 가만히 있겠어요? 어떻게 기쁨이 그 가운데 없겠습니까?
말씀이 이야기하잖아요. 어, 항상 기뻐하라. 말씀은 기록합니다. 어떻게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나요? 이렇게 궁금함을 그리고 되묻게 되지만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것이죠. 어떠한 시련과 고난과 환경 속에서도 구원의 참 기쁨이 그 가운데 있기 때문에 고난과 시련과 어떠한 세상의 어떠한 기쁨도 그보다 못하기 때문에 그 참 기쁨을 가지고 항상 기뻐할 수 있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를 오늘 살아가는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수님의 그 공생애 사역을 마치고 우리에게 지상 명령을 주시잖아요. 우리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말씀과 이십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라.
음, 가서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가만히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 하나님의 선물, 결국은 그 사랑이죠. 하나님의 사랑을 힘입은 사람은 사, 그냥 혼자 사랑을 간직한 채 살아가지 않고 그 사랑의 기쁨과 성령의 동행하심 속에 가만히 살아갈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살아가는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여러분, 성탄절 이 시기 우리가 무엇을 가지고 살아가야 됩니까? 그냥 흘러가는 분위기에 휩쓸린 성탄절이 아니라 그냥 물론 가족과 친구와 보내는 그러한 것도 의미가 있는 시간이지만 어, 지난주 얘기했듯이 성탄절의 주인공이 예수님인 것을 기억하면서 그리고 이 땅에 오신 그 구원을 시작하신 예수님을 소망하며 더 나아가 마지막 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돼야 되는 것이고, 또한 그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성령과 동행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가지고 더 나아가 이 세상 가운데 그 기쁨, 참 기쁨과 참 구원, 그리고 구원자 존재 자체이신 예수님을 사, 예수님을 전파하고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서 선물이고 영원한 삶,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삶인 것이겠죠. 그러한 삶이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어, 크리스천으로서 오늘날 살아가는 모습을 다시 보게 됩니다. 시몬, 이 믿음의 선배잖아요. 믿음의 선배가 너무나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지, 어떻게 우리가 그 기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는 기쁨을 잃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매일매일 여러분 기쁨, 기쁨 가운데 살아가십니까? 그렇지 않죠. 구원의 기쁨을 상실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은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냥 성탄절 하루만으로 그 구원을 기뻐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 자체가 매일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삶이 될 때, 아까 대표기도도 얘기했지만 절망과 상황과 환경은 여전히 변하지 않죠. 내년에도 뭐 좋은 일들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냉정하게 저는 되게 냉, 냉소적인 사람이거든요. 그러나 예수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을 돌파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이죠. 매일매일이 성탄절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매일매일이. 매일매일이 구원의 기쁨을 누릴 때 삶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그러한 하루하루 승리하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